시원하네요, 풍경이. 안녕하세요, 한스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나온 다가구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역에 주택이 많지 않다 보니 전세로 나오는 물건도 경우 별로 없는데요. 이번에 나온 건 역시 꽤 오래 머무시고 나서 나왔습니다. 여기도 마을이라 창문 열면 앞집이 보이는 게 정상인데 여기는 약간 위쪽이라 풍경이 시원하네요. 물건에 승강기는 없지만 이 층이어서 접근성은 상당히 좋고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인테리어를 다시 했고요. 신발장이라든지 바닥, 벽면 도배, 주방의 수납장까지, 그리고 화장실과 전원 코드까지 깔끔하게 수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보시면 제가 영상 중간중간 전등도 같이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현재 화장실과 안방을 제외한 나머지는 실내등을 켜지 않았습니다. 북서향이면 무조건 채광부터 걱정하시는데 보시듯이 그렇게 걱정할 수준은 아니고요. 지금 보이는 곳은 다용도실입니다. 꽤 커서 세탁기를 넣기에도 좋고 옷을 건조하거나 주방 재-, 재료들을 넣기에도 좋습니다. 주방도 보시듯이 깨끗하게 잘 수리가 되어져 있고 동네가 한번 들어오면 대부분 꽤 오래 살다가 가셔서 전체적으로 인테리어를 깔끔히 다시 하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도 방이 있는데 창문도 커서 딱히 어둡지 않고 코드도 여기저기 많아서 활용도는 좋을 듯 합니다. 옆에, 옆에 화장실이 있는데 보이는 것처럼 내부 깔끔합니다. 화장실은, 화장실하고 안방은 불을 켜두었는데요. 방향은 남향이지만 뒤로 산이 있어서 조금 어둡습니다. 거실은 창문이 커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요. 바로 앞에 나무가 있어서 마치 숲속에, 숲속에 들어와 있는 듯한 그런 기분이 듭니다. 거실 옆에는 삼각 형태의 넓은 베란다가 있는데 베란다를 그대로 사용할 수도 있고 창문도 설치되어 있어서 캠핑장에서 고기를 구워 먹는 것 같은 분위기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옆으로 방이 하나 있고요. 여기도 긴 장방형이라 활용도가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방. 안방은 방이 가장 크고 좌우 분리되어 있고 그리고 출입구 가까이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이 좀 넓은데 안쪽으로 좀 깊어서 욕조 등을 놓기에도 충분한 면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간단히 다가구 하나를 보여드렸는데요. 영상 마지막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행복하시고 복된 하루 되세요.